쌀은 오천만 국민에게 하루도 없으면 안 될 주식이고 또 농가의 오십이 퍼센트가 종사하고 있는 농업의 주소득원입니다. 국민들에게 소중한 상품이지만 그러나 산업화 과정에서는 늘 저임금의 정책 그리고 수출 시장 개척을 위한 희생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희생은 고스란히 지방의 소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세계 여덟 번째 경제 대국이 되기까지 정말 희생과 헌신을 다해온 우리 농업과 쌀농업에 대해서 선진국에 걸맞는 정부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 정당한 도리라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대한민국의 결-, 경제 발전에 우리 농업 부분이 기여하신 것에 대해서는 어, 저는 어, 아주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농업을 둘러싼 환경이 너무나 급속하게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수요가 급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는 정말 농민에게 필요한 그러한 정책을 해야 할 때가 와, 해야 할 때가 왔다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가격을 지지하는 정책, 그것만으로는 우리 농민에게 충분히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오히려 그 반대의 효과가 일어날 수 있다 하는 것을 정부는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매년 반복되는 쌀값 그리고 수급관리 이 문제, 양곡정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정부의 과제는 뭡니까?
우리 농민들이 땀 흘려 생산하시는 그러한 쌀이 한 해의 어떤 생산 상황에 따라서 가격이 너무 줄어들 때는 작년에 의원님께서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막대한 물량을 이제까지 최근 몇 년 동안에 최고로 신속하게 그렇게 시장에서 격리를 시킴으로써 가격을 인상을 시켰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가격의 격리를 강제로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새로운 농업의 환경 변화에 대한 우리 정부의 인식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발의한 양곡관리법을 담합을 통해서 남는 쌀 강제 매입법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저희는 이것을 사전에 생산을 조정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사후적인 시장 격리 이런 예외적인 상황은 극히 미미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떤 이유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그리고 과잉이 유발되고 재정이 낭비될 것이다 하는 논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첫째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전문 우리의 그 연구소가 어, 깊은 연구를 했습니다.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어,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 그 지금 양곡관리법 국회에서 어, 일방적으로 통과시켰던 그 양곡관리법은 일정한 요건에 따라서 어, 강제 매수를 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요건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매년 강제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총리.
다시 말씀드리면
예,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우리 그 연구소의 계산에 의하면 쌀의 초과 생산량은 평균 십일 점 삼 퍼센트에 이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해주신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의 그 범위는 훨씬 벗어나고 있어서 연구원의 연구에 의하면 단 한 해도 강제 매수를 하지 않을 해가 없다.
과장된 논리입니다.
이거는 항상 강제 매수라는 제도가 작동을 하게 된다.
예, 총리님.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총리님, 제가, 제가 물을게요.
결국 뭐, 잠, 잠, 잠깐만요.
예, 충분히 말씀하셨어요.
아니, 저보고 설명을 하라고 그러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강제 매수라는 제도가 매년 있게 되는 이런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 얘기는 농민들이 가지고 있는 농지 면적을 줄여야 할 아무 인센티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부로서는 이러한 정책보다는 진정으로 농민을 위한 정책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면적에 딴 작물도 심고 그러한 지금 또 딴 작물을 심고 있는 농민들이 다시 쌀로서 돌아와 가지고 줄어드는 소비에 비추어서 가격을 내리게 할 가능성이 있는 이러한 정책은 농민을 진정으로 위하는 정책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민을 진정으로 위하기 위해서는 농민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궁극적으로 지금 정해주신 그 요건은 전혀, 전혀 의미가 없다.
자, 총리 충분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말씀입니다.
예, 제 질문도 좀 들어보세요.
네, 네, 네.
지금 총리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양곡관리법을 일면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총리님, 지금 쌀이 과잉이라는 것 충분히 이해, 인정하시죠? 농림부 통계에서 일 년에 매년 이십만 톤이 과잉이다. 이런 사실을 인정하신가요?
소비가 줄고 있기 때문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대책을 정부가 과감하게 하면서 동시에 어, 어느, 어느 시점에, 어느 시점에 과잉이 돼서 가격이 폭락한다. 이렇게 된다면 자, 작년에, 작, 작년에 최근 몇 년 동안에 최고로 많은 양을 시장 격리시켰습니다. 또 가장 빨리 시장 격리시켰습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부인하면, 사실을 부인하면 잘못된 정보에 기초를 둔 정책을 하게 된다는 말씀.
자, 총리 잠깐만요. 네. 제가 한번 그 저 피피티를 좀 띄우겠습니다. 정부의 자료인데요. 제발 좀 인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피피티로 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농림부의 자료를 총리님은 보고 계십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제래요. 네.
보입니까?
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농림부의 이 자료는 매년 정부마다 펼쳤던 정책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데요. 문재인 정부는 정말 듣기 싫을 테니까 그러면 이명박 정부하고 박근혜 정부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앞부분이 이명박 정부입니다. 생산 조정을 했던 이명박 정부에서는 생산 조정만으로도 과잉 생산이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평균 오백육억만으로도 시장 격리할 필요가 전혀 없었다는 이야기예요. 박근혜 정부 사 년 동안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까지 사 년 동안은 사후적 시장 격리를 했어요. 육천, 오천오백육십육억씩 평, 연평균 들었는데 쌀값은 대폭락을 했어요. 바로 이 내용을 가지고 양곡관리법을 담고 있는 겁니다. 사전 생산 조정을 통해서 사후적인 과잉 생산을 완전히 제거한, 이것이 제거하자는 것이 양곡관리법의 취지라고요. 왜 이건 인정하지 않아요? 이 지금 이 그래프 정부로부터 받은 자료예요. 생산 조정을 하게 되면 시장 격리가 발생하지 않는다고요. 문재인 정부 한번 봐줘, 봐보세요. 보기 싫겠지만. 문재인 정부 삼 년 동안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평균 육백팔십팔억의 생산 조정을 통해서 생산 과잉이 전혀 발생하지 않았어요. 자, 좀 들어보세요. 이거 인정하세요? 제가 말씀하신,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 인정하시냐고. 말씀해 보세요.
의원, 의원님, 지금 말, 저한테 보여주신 이 그래프는 저한테 미리 이거를 주신 적도 없고 이 문제를 가지고 검토하신 적도 없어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료는 우리가 평소에 가장 전문가들이 모여 있다고 생각하는 그 크래그의 자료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총리, 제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
그리고 과거의 문제보다 문제는 올해서부터 이천삼십 년까지가 중요한 기간 아니겠습니까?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대로 가면 십일 점 삼 퍼센트의 초과 생산이 된다.
자, 총리.
그리고 이, 이 가격은, 가격은 현재 십팔만 원에서 십칠만 원으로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원님께서 허용해 주시면 지금 말씀하신 이 통계에 대해서는 우리 농림축산부 장관으로 하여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이 자료를 주신 적이 없어서 제가 제대로 검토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 총리께서는 미래에 일어날 그런 추측 자료, 과장되고 왜곡된 그런 의도된 왜곡된 자료는 믿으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제가 이야기하는 이 자료는 농림부가 공식 서류에서 인정하고 있고 제출하고 있는 사료, 자료예요. 생산 조정을 전제로 한 시장격리 의무화, 시장격리 의무화는 소방시설과 마찬가지로 십 년에나 한 번, 이십 년에나 한 번 발생할 수 있는 비상적인 상황에 대한 그런 안전장치란 말이에요. 실제로 이명박 정부 때도 박근혜 정부 때도 문재인 정부 때도 똑같이 발생했던 것을 지금 보여드리는데 저는 못 믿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요?
제가 못 믿는 게 아니고요. 의원님의 인격을 제가 왜 못 믿겠습니까? 의원님이 가짜 뉴스를 저한테 말씀해 주실 리도 없지 않습니까? 국가를 위해서, 농민을 위해서 걱정을 하는 거는 저는 의원님의 평소에 애국심에 대해서 전 존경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문제는 매년, 매년 우리 양곡관리법 통과, 일방적으로 통과가 주신, 통과시켜 주신 그 법에 의한 요건에 의하면 매년 한 해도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칠 년 동안 단 한 해도 강제 매수를 하지 않을 해가 없다 하는 겁니다.
틀린 이야기입니다. 발생하지 않을 이야기라고요.
그러니까 의원님께, 그러니까 의원님께서 아니, 그, 아니, 제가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총리, 생산 조정을 전제로 한 시장 격리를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필요에 따라서 시장 격리를 하지 않겠다는 게 아닙니다.
발생하지 않을 이야기를 왜 가지고 우리를 설득해요?
강제적으로 매년 시장 격리를 해야 할 이런 상황은 정말 그거는 농민에게, 농민에게 좋은 정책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통계에 대해서, 그 통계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싶다면 농림부 장관으로 하여금 농, 농축산, 농축산부로 하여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어떤, 어떤 경우에도 강제 격리는 안 됩니다.
잠시만요. 의원님들 지금 대정부 질의하는데 총리님 지금 질의자의 질의 좀 들으시고 답변해 주시고요.
아, 지금 답변을 하고 있는데 자꾸 딴 데서, 딴 데서 말씀을 하시네요.
총리님께서 지금 질의, 질의자가 질의를 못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의원님들은 좀 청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총리님, 지난 팔 개월 동안 상임위 법사위 내내 정부든 여당이든 단 한 건의 대안도 제시하지 않았어요. 자, 총리님, 이제 흥분을 가라앉히시고 제가 그러면 나눠서 물어보겠습니다. 과잉 생산이 예상되는 이 상황에서 사전적으로 선제적으로 시장 격리, 생산 조정을 하는 것이 더 낫겠습니까? 사후적으로 시장 격리를 하는 게 낫겠습니까? 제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잖아요.
의원님, 국무위원은 의원님께 질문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에 대해서 답변만 드리면 강제적으로 남는 쌀을 수매하도록 하는 제도 그 자체가 있는 한은 우리 농민은 자체적으로 조정해야 할 인센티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 헥타르를 가지고 있는 우리 농민은 강제 매수를 한다고 우리 법률에 의해서 국회에서 일방적으로 통과된 그 법률에 의해서 보장을 받는다면 왜 조정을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시장 격리를 안 한다는 게 아닙니다. 마치 이 강제 격리 법안에 대해서 반대하는 정부가 시장 격리를 반대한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거는 가짜뉴스입니다. 정부가 그런 정책을 얘기한 적이 없어요. 이천이 년에도, 이천이십이 년에도 지금까지 몇 년 동안에 가장 많은 시장 격리를 했습니다. 왜? 그거는 강제 격리가 아니고 그때 상황에 따라서 한 격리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농민들이 하나의 교훈을 얻으시고 선택에 따라서 자유 선택에 따라서 생산 조정을 해주십시오. 그리고 딴 부분에 대해서 조정을 하겠다는 것에 대해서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습니다. 직불제도 할 거고 또 가루쌀도 많이 나오도록 할 거고, 그러나 쌀을 지금 정하신 그 조건 하에서 강제 격리라는 거는 농민들을 정말 정말 선한 농민들을 정말 이건 힘들게 만드는 정책이다.
자, 총리님,
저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제가 묻는 내용을 좀 더 한번 주목해 주십시오. 저도 흥분을 가라앉히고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예, 저 농림부 장관으로, 농림축산부 장관으로 하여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면 어떻겠어요?
아니요, 총리님. 아니, 총리님한테 듣고 싶어요.
아니, 지금, 지금 여기, 여기 하신 거를 제가 답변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아니, 제가 아닙니다. 그럼 놔두세요.
네. 아, 왜, 왜 농축산부 장관님의 답변을 안 들으세요?
제가 총리님한테 꼭 듣고 싶은 이야기 하나 있어요.
네.
자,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의원님께서 제, 제시하신 그 테이블은 농림부에서 나온 테이블이고 농림부 장관께서, 농축산부 장관께서 가장 잘하실 거 아니겠습니까?
좋습니다.
저는 이거를 제시하신다는 거를 들은 적도 없고 미리, 미리 요지에서 말씀해 주신 적도 없고 저는 가장 전문가가 모여 있다는 우리의 크레그한테, 크레그가 작업을 하신 그 자료를 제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법안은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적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 미래를 향해서 적용하기 위해서는 이 강제, 남는 쌀 강제 매수법은 농민들한테 절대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충분히 말씀하셨습니까? 총리님, 저를 좀 주목해 주세요. 네. 제 질문에 꼭 좀 주목해 주세요.
네.
제가 자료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쉬운 이야기로 한번 드리겠습니다. 농림부는 매년 평년작만 돼도 쌀이 이십만 톤이 남아돈다고 그래요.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만 톤이 남아도는 상황을 사전에 해결하는 게 좋겠습니까? 사후에 시장 격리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저는 문제, 네.
저 사전에 다시 제가 묻겠습니다. 예, 충분히 통계 시스템이 잘 발전돼 있고 또 예측 시스템이 잘 발전돼 있기 때문에 남아도는 쌀은 사전에 타작물로 전환할 수 있도록 과잉 생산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더 현명한 정책이라고 생각하는데 인정하십니까?
저는 그 질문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아니, 제 답변도 들어주세요.
네.
왜냐하면은 농민한테 선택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전 조정하느냐, 아니면은 사후적으로 격리를 하느냐, 아니면 강제로 격리를 하는 법안을 우리 일방적으로 통과시킨 것처럼 그런 법안의 근거를 두어가지고 본인의 생활을 보존하느냐, 이 세 가지 방법일 거예요. 그러나 저희는 우선 의무적이 아닌 자생적 격리에 대해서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필요하면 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최근 수년 동안에 가장 많은 양을 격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떨어져 있던 가격을 지금 십팔만 원 정도 수준으로 올려놨습니다. 그것이 윤석열 정부의 정책입니다. 강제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일 헥타르의 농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강제로 국가가 수매해주게 돼 있는데 내가 왜 조정을 해야 됩니까? 왜 조정을 해야죠? 그러니까 우리 의원님께서 지, 저한테 질문하신 그 질문, 사전 조정이 좋으냐, 사후 격리가 좋으냐, 그건 이미 질문으로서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강제 수매라는 제도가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강제 수매가 없으면 농민들이 조정을 할 겁니다. 저는 의원님께서 정말 그 부분을 간곡하게, 이게 제가 총리라서가 아니고 제가 국무위원이라서가 아니고 이거는 정말 국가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필요한 정책은 아닙니다.
자, 이제 그만하십시오. 총리님, 충분히 제가 존중해주고 있습니다. 의장님, 의장님, 정말 일국의 총리로서 그 인격을 존중하고 있는데요. 좀 국민들, 대의기관 국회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경우는 강제적인 시장 격리를 전제하지 않더라도 지금 정부가 할 수 있는 정책 중에 선택하라면 어떤 정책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 옳으냐? 이걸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책이 잘못,
지금까지 강제 격리가 없, 없는 상태에서도 사전 격리를, 사전 생산 조정을 했던 정부는 성공했어요. 이명박 정부는 성공했고 문재인 정부는 성공했어요. 지금 최고의 시장 격리를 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는 구천칠백억을 사용하고도 쌀값이 이십일만 원에서 십칠만 원으로 지금 폭락해 있단 말이에요. 그건 팩트잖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둘 거냐? 사전 생산 조정을 전제로 해서 양곡관리를 하자. 이게 이 양곡관리법의 기본 취지입니다. 시장 격리는 사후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비상조치 그리고 그런 조치로 예비하는 겁니다. 지금 자기 듣고 싶은 이야기만 계속 들으려고 하지 마세요.
저는 의원님께서 들을, 듣고 싶은 말씀, 답변만 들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질문이 잘못돼 있는 질문입니다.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강제 수매 제도를 가지고, 강제 수매를 제도를 가지고 선제 조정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총리, 제가 한 말씀 더 드릴 거예요.
아니, 국가가, 국가가 의무적으로 남으면 사주는데, 그리고 쌀 농사가 비교적 요즘 기계화가 되고 해서 비교적 좀 딴 작물보다 재배하기가 조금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막무가내로 말씀하시는데 총리님, 이제 그만하세요.
그런데 그러니까 제 말씀, 제 말씀은 강제 수매라는 제도가 있는 한은 선제 조정은 안 됩니다.
왜 그렇게 그런 부분을 잘 알면서 정부의 통계 자체를 부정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선제 조정이, 선제, 선제 조정은 강제 수매 제도가 없을 때에만 작동하는 겁니다.
예. 선조정 후 더 간단히 좀 좁혀서 묻겠습니다. 강제 조정을 전제하지 않고 생산 조정을 하는 그 효과에 대해서는 인정합니까? 그 필요성을 인정합니까?
강제 조정이 없고, 강제 조정이 없고 의무적으로 가격을 사주는 그러한 제도가 일체 없다면 아마 선제 조정이 조금 작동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니, 제가, 제가 답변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수십 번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가 구십만 톤을 격리시킨 거는 사십오만 톤, 사십오만 톤 격리시킨 것은 그것은 아, 놔두면은 가격이 폭락하죠. 그러나 사정에 따라서는 천만에요. 정부라는 것이 가격이 더 떨어질까 봐 최대한 빨리 최대의 규모를 격리시킨 겁니다.
자,
그러나 그것은 강제 격리가 아닙니다.
자, 충분히, 충분히 답변의 기회를 줬어요.
강제 격리가 아니에요.
총리님. 자, 지금 총리님께서는 의무화라면 무조건 쌀 재배 면적이 늘어난다 이야기하는데,
늘어나는 게 아니고 줄여야 할 인센티브가 없다 하는 겁니다.
자, 시장 격리 의무화가 동기를 부여합니까? 쌀의 가격이 시-, 동기를 부여합니까?
의무화라는 게 엄청난, 엄청난 인센티브를 주는 거죠.
절, 이미 쌀에 대한 재배 면적은 절대 농지라는 그런 농지법에 의해서 강제되고 있어요.
의원님,
더 다른 면적이 증가할 수 없다고요. 쌀 상황이 좋다고 해서 쌀, 쌀 재배 면적이 늘어난 경우는 단 한 해도 없었다고요.
의원님, 의원님, 세상에는 분명한 진짜 뉴스가 있습니다. 진짜 뉴스는 뭐냐? 의무적으로, 수량적으로 제한하는 거. 이 제도는 그 어떤 가격 제도보다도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입을 제한하는 제도를 할 때에는 국민들이 관세를 조금 올리는 것보다도 훨씬 더 수입을 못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가격이 이십 원 정도 비싸다는 것하고 가격을 전면적으로 제한해버리는 것하고 어떤 게 더 강한 정책입니까?
자, 제가 질문할게요. 제가 질문할게요.
강제 매수는 바로 수입 제한과 같은 그런 농민을 정말 힘들게 만드는 그런 정책입니다.
저희는 생산 조정을 강조해서 시장 격리를 최소화하겠다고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고, 그것을 역대 정부의 양곡 정책에서 수치상으로 입증되고 있어서 지금 정부에 제안하고 있는데, 총리는 지속적으로 이 양곡관리법에 대한 프레임을 가지고 지금 야당의 양곡관리법을 거부권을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강제 격리가 있는 한 선제 조정은 안 일어납니다.
정부 그런 경우의 상황을 부정하고 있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격리라는 거는 필요한 상황에 따라서 신속하게 대규모로 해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윤석열 정부가 작년에 한 정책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시장격리를 오천억, 육천억씩 들여서 시장격리를 했지만 박근혜 정부는 쌀값을 대폭락했고 윤석열 정부가 구천칠백억을 투입했지만 쌀값은 이십일만 원, 문재인 정부의 이십일만 원에서 십팔만 원, 십칠만 원 지금 폭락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것은 정부의 의지가 어디에 달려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라고요.
정부의, 정부의 의지는
쌀값에 대해서 아무런 의지가 없이 시장 조정만 한다고 해서 쌀값이 오르는 게 아니에요. 정부가 쌀값에 대한 의지가 있고 생산 조정에 대한 의지가 있으면 시장에 대한 시그널이 되어서 가격에 반영되는 것이라고요. 이 부분을 부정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수많은 이 정부의 실제적인 상황을 총리는 부정하고 있다고요.
의원님께서
양곡관리법
의원님께서 의원님께서 저, 네.
개정안은 여러 정부를 겸해서 경험한 수치를 총괄적으로 합산한 그런 결과를 법으로 제도한 것이에요.
이 제도는 이 제도는 강제 격리가 있는 한 강제 격리가 있는 한 지금의 우리의 여러 가지 통계도 보고 다 봤을 때 우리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그러한 선의의 선제 조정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총리 들어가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